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이번에 또 디스플레이 관련주, OLED 관련주 한번 내용 이어가 보겠습니다. 요거 1편에 제가 종목 어떻게 선정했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놨으니까 그거 보셔도 되고, 역시나 종목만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만 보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제가 1편 영상이 사실 길이가 너무 길다 보니까 좀 말을 조금 빨리 한 감이 있는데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 요것도 좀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10개씩 제가 종목을 잡아놓다 보니까 그거 양해 부탁드리고, 약간 주말에 시간 있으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일단 로보스타입니다. 로보스타 지금 요건 사실 뭐 로봇 관련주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뭐 당연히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인데 어쨌든 로봇에서도 어떻게 보면 눈이 될 수 있는 부분, 약간 이런 부분이 결국에는 디스플레이와 연관이 있어서 지금 인포스탁, 그러니까 제가 분류한 게 아니고 그 키움증권의 인포스탁 쪽에서 지금 테마를 분류해 놨는데 그 부분을 보고 제가 종목 말씀드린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대부분 종목들이 그렇게 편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해 부탁드리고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요것도 근데 화요일날 강하게 분명히 상승을 했습니다. 화요일날 고가를 17%까지 띄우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 약간 역시나 조정 구간이 있고 특히 마이너스 7% 마지막 거래일에 꽤나 강한 조정 받으면서 5일선을 약간 이탈하는 약간 위험한 흐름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고, 지금 멈춰있는 조정 가격대가 이전에 약간 고점 박스권의 고점 라인 대략 한 41,500원 요런 구간에서 지금 멈춰있는 게 보이는데, 요게 지금 조정 구간이 혹시나 조금 더 길어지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처럼 21선까지도 한번 기다리는 흐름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이전에도 21선 기다렸다가 올라가고 21선 이렇게 약간 깼지만 다시 한번 21선 기준으로 비슷하게 따라 올라가다가 상승하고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요게 계속 대세 상승한다면 결국에 21선까지 한번 조정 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흐름도 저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 앞에 거래량 자체가 지금 굉장히 잘 들어와 있고, 지금 조정 구간 안에서도 약간 거래량이 많이 터진 부분도 있죠. 지금 윗꼬리 달아서 거래량 터뜨렸던 부분. 하지만 아직은 약간 더 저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약간 건강한 조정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조정 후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힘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이네요. 하지만 21선 강하게 이탈하는 모습과 혹시나 지금 지지받아야 될 가격이 1차적으로는 대략 여기 양봉의 종가 가격 40,100원, 그리고 그 아래로서는 37,900원 요런 가격대에 있는 것 같은데, 요런 가격대를 혹시나 강하게 이탈한다 요럴 때는 21선과 같이 있을 거니까 요때는 한번 역시나 매도해주는 게 안전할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DMS입니다. DMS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고가 가격을 지금 딱 거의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살짝 조정이 있었고, 화요일에는 역시나 이평선들 61선, 21선, 5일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6% 강하게 상승을 했었고, 지금 요것도 일단 전체적인 가격을 봤을 때, 그러니까 월봉 봤을 때는 그렇게 높은 가격대가 아니죠. 워낙 저점 대비 고점 그었을 때 조정을 많이 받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아직도 주가 자체는 저점에 있는 위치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일단 저점 위치에서 좋게 강하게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했는데 계속 어느 정도 저항을 받는 구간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요 구간을 결국에는 돌파를 해내야만 정말 크게 급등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이고, 그 가격이 한 7,090원 정도 되네요. 7,090원 돌파해낼 때 역시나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거고, 근데 계속 7,090원 돌파 못하고 올라가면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이런 패턴이 나오면 결국에는 또 크게 하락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한번 주의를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위치에서도 사실 요것도 화요일날 상승하고 나서 분명 조정이 있긴 하나 그렇게 급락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5일선 또 지금 지켜주고 있다는 거, 요런 부분은 분명히 긍정적이고, 다시 한번 5일선 올라올 때 깨지 않는 선에서, 5일선 깨지 않는 선에서 지지받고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이니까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씨디입니다. 아이씨디 요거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이전부터 사실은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고 잘 올라가고 있었어요. 화요일에도 7% 급등했고 그 이후로도 거의 밀리지 않으면서 이런 가격대에서 계속 잡아주면서 상승하려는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다. 하지만 이것도 전체적인 가격 봤을 때, 월봉상 봤을 때는 절대 높은 가격은 아니다. 요런 가격에서 봤을 때 지금 가격대가 이 위치니까 아직도 저가에 대한 매력은 있지만 올라갈 때는 요런 부분에서 워낙 매물대들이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매물 소화의 시간은 가져야 될 수도 있다. 요렇게 보입니다. 어쨌든 일봉 다시 보고 최근에는 급등 패턴이 굉장히 좋았고, 제가 아까 월봉상 봤던 요 매물 소화의 구간은 약간 요런 구간이 결국에는 될 텐데 지금 추세는 분명히 괜찮다. 그리고 조정을 조금씩 받고 있는데 거의 크게 조정받지 않는 상태, 그리고 5일선을 지금 깨지 않고 계속 급등하고 있는 상태인데 5일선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때 요때는 신고가, 그러니까 52주 신고가 관점으로는 접근해 볼만 하고, 난 이 종목 너무 단기에 올라서 나는 싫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매수하지 않으셔도 그거는 상관없으시겠죠. 요게 사실 매수할 수 있었던 가장 좋은 타이밍이 제가 봤을 때는 11,100원, 11,100원 이 앞에 고점이 있죠. 이 앞에 고점을 돌파하는 시기에 매수했으면 가장 좋았을 텐데 지금 11,000원에서 지금 13,000원까지 지금 올라가 있네요. 그럼 이것도 따지면 제가 봤을 때 그렇게 고가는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단기간 이렇게 거의 하락 없이 급등했던 거, 요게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겠네요. 거래량은 분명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꽤 괜찮아 보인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필옵틱스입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한번 보죠. 요것도 강하게 눌림을 받았고 지금 위치에서 상승했다가 하락, 상승했다가 하락하면서 요 패턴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최근에 고점을 지금 한번 다시 화요일날 화요일 아니고 수요일에 약간 돌파를 했죠. 이런 고점을 돌파를 했지만 최근에 다시 한번 머물면서 약간 조정 구간이 있지만 요거는 추세 자체가 꽤나 강하게 들어와 있다. 이런 부분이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위치에서 약간 고점 위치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요거를 지금 위치에서 강하게 이탈한다. 특히나 5일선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5일선 지지받지 못하고 이탈한다. 요때는 당연히 한번 매도해주는 게 맞고, 5일선 부근 지금 한번 지지받고 살짝 반등 왔었는데 이 위치에서 강하게 1630원이죠. 1630원을 다시 강하게 돌파하면서 그 위에 고점 11,250원 이런 구간 또 돌파해낸다면 다시 한번 이런 고가 가격대를 한번 노릴 수 있으니까 요것도 지금 단기 추세는 나쁘지 않다. 특히 이런 구간들이 결국에는 다 매집이라면 꽤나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요거 한번 보시면서 대응하고, 이런 급등주들은 역시나 5일선 깨지지 않는지 아니면 그 앞에 지금 종가로서의 지지가 나와야 될 부분을 깨지 않는지 그거 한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아래 꼬리는 12,200원 정도에서는 더 빠지지 않고 5일선 따라서 지지받고 올라가줘야 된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힘스입니다. 힘스도 지금 추세가 굉장히 괜찮고, 특히나 이렇게 바닥권을 오래 다졌다, 이런 부분이 좋죠. 조정도 오래 받았고 역시 월봉상 봤을 때도 거의 최바닥권까지 올라온 상태에서 최근에 반등이 약간 크게 나오려고 하는 조짐을 보이고 있다. 이런 부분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부분이고, 결국에는 이런 구간도 지금 매집일 가능성이 전 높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수익 실현하고 그냥 끝낸 종목일 수도 있겠지만 약간 바닥권에서 나오는 요 아래 꼬리는 결국에는 매집이었을 가능성이 높았고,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좀 괜찮죠. 21선에서 화요일이죠. 화요일에 강하게 상승해서 241선 이렇게 돌파를 했다가 지금 수요일날 윗꼬리 약간 달면서 거래량 많이 터졌던 거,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만, 어쨌든 요 지금 강하게 상승했을 때 화요일에 종가 가격을 지켜주고 있다는 거, 이런 게 긍정적이고, 5일선 터치하면서도 계속 지지 흐름 나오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은 괜찮고, 분명 이런 아래 박스가 굉장히 강한 꽤나 지겨운 매물대였는데 소화하고 올라갔다는 점에서 요것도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이녹스 첨단 소재입니다. 요것도 지금 요 앞에 종가 고점을 봤을 때 강하게 상승했음에도 특히 마이너스 7% 금요일날 강하게 하락을 했죠. 강하게 하락하면서 요 앞에 고점 40,940원을 깨면서 빠지면서 5일선도 같이 깨졌죠. 요게 약간은 조금 불안해 보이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멈췄던 위치가 어쨌든 요런 그래도 이전 고점 부근에서는 음봉으로서 멈춰져 있다는 거, 요런 거는 약간 조금 더 기다려 볼만 하긴 한데, 지금 위에서 지금 거래량 터뜨렸던 부분이 그래도 적지 않게 터졌다는 거는 약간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 제가 올라오는 21선 있죠. 21선 기준으로 혹시나 강하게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요때는 역시나 매도해주는 게 맞을 거고, 지금 위치에서 다시 회복하면서 40,900원 이상 올라간다면 조금 더 볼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이니까 이것도 최근에 반등이 괜찮게 나오고 급등한 종목이었는데 위에 지금 최근에 거래량 그러니까 3거래일 정도에서 거래량 많이 터뜨리면서 음봉 발생했다는 거, 이런 거는 조금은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원익머트리얼즈입니다. 이것도 한번 지우고 워낙 바닥권을 한번 찍었던 종목이다. 이렇게 보이고, 일단 단기 바닥권을 찍고 강하게 올라오는 종목, 그리고 화요일에도 요때 지금 한 3% 정도 그렇게 크게 상승하진 않았지만 3% 상승하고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걸린 부분이 121선이네요. 121선이 대략 가격이 29,000, 대략 한 29,000원 정도 되네. 29,000원 넘지 못하고 약간 음봉 맞았다는 거, 이런 거는 약간은 주의를 해줘야 된다. 특히 이런 단기 박스권에서의 하단 부분에서 저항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고, 요 가격대에서 지금 맞고 다시 돌파가 나와야 이제 좋은 거겠죠. 근데 또 올라가다가 위에 있는 이평선에서 저항을 느끼고 빠지기 시작하면 더 크게 사실 빠질 수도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요거 2,900원 다시 돌파할 수 있는지 요것만 한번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빠질 때 5일선과 60일선이 근처에 있는데 요거를 강하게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요때는 한 번은 매도해 주는 게 역시나 안전한 매매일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탑 엔지니어링입니다. 요것도 저는 최근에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 요 아래 구간대를 지금 매물대를 다 소화해내면서 올라갔고, 지금 마지막 거래일 또 아래 위로 약간 흔들었지만 이렇게 닫지 형태를 보이면서 약간 충분히 지지의 힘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거래량도 지금 잘 들어와 있는 부분과 오랫동안 이렇게 박스권 그리면서 힘을 모아서 올라가는 부분, 그리고 241선도 돌파해서 지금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있다. 이런 부분이 요거는 좋은 종목인 것 같다 보입니다. 특히나 가격대도 굉장히 바닥권에서 있던 종목이라서 부담이 많이 없는 종목이고, 그리고 요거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실적 봤을 때는 근데 실적이 조금 안 좋네요. 실적이 마이너스 430억, 약간 적자가 강해지는 종목이니까 요거 실적 부분은 약간 안 좋은 거니까 한번 실적까지 한번 고려하시면서 요거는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단기적으로 박스권 돌파한 거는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이다. 죄송합니다. 긍정적인 부분이다. 그리고 아래 지금 매집도 어느 정도 된 흐름이 있다. 요렇게 보이니까 분명히 좋은 차트긴 하지만 어쨌든 실적 자체는 약간 22년에는 안 좋게 나왔다는 거, 요거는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대성파인텍입니다. 대성파인텍 요것도 지금 아랫 구간에서 지금 좋게 상승을 하면서 올라오는 종목이고, 이렇게 고점도 낮추고 있으니까 이평선을 한 번에 이렇게 모아오는 흐름을 결국에는 만들어냈죠. 여기 5일선, 21선, 61선, 121선 이렇게 만들어냈는데 지금 계속 61선과 121선이 겹쳐져 있는 부분에서 계속 저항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가격이 1649원 정도인데 어쨌든 21선은 지키고 있다는 거, 이런 거는 긍정적입니다. 요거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봐야 될 것 같은데 21선을 혹시나 강하게 다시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그러면 그 가격이 한 1600원 정도 되거든요. 1600원을 이탈하면 한 번은 역시 매도해주는 게 조금은 안전할 테고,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지금 저항받고 있는 1649원, 61선, 121선을 돌파해서 올라간다. 이러면 지금 한번 괜찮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 중요 가격대들 안에서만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요것도 실적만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도 실적은 안 좋네요. 지금 22년 지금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요거 실적은 요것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특히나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 실적이 안 좋다는 거는 그렇게 좋은 신호는 아니니까 단발성으로 약간 올리는 척 하다가 다시 급락시킬 수도 있는 이런 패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에스엔유입니다. 에스엔유. 요것도 지금 상승 추세가 굉장히 괜찮은 종목이었는데 화요일날 역시나 요거 8.8% 테마에 맞게 급등을 했지만 최근에 요 8.8% 상승했던 상승분을 다 반납하면서 급락하고 있다는 거는 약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지금 요런 장대 양봉의 종가까지 깨면서 내려간다. 요거는 약간 무서운 조정이 진행될 수 있다고도 생각이 드는데 거래량상 자체는 어쨌든 줄고 있다는 거, 요거는 긍정적이긴 하나 어쨌든 적은 거래량은 분명 약간 애매하네. 요거는 판단하기가 지금 애매한 거래량과 지금 지지돼야 될 부분을 지지 못하고 빠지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위험 신호긴 하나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21선이죠. 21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때 다시 한번 반등 추세를 보일 수 있을 거니까 21선 기준으로 한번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지지받아야 될 가격대 4,450원 정도를 깨고 내려왔다는 거, 요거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특히 5일선도 같이 깨졌기 때문에 최근 계속 급락이 이어지는데 약간 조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21선 부근에서 다시 지지받고 올라간다면 이때 한번 또 강하게 상승할 수 있으니까 21선 기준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특히나 요걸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마지막 지지를 제가 봤을 때는 4,130원 정도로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